이번 시간은 말이죠. 이곳 영어마을에서 저희가 노래방에 왔습니다.
와, 여기 노래방이에요?
예, 여기가 노래방이고요.
진짜 노래방 같다.
이게 되게 비싸게 빌렸기 때문에 다 이용을 해봐야 돼요.
사비로 빌리신 거예요?
아니, 제가 부탁드리는데 저 MC 볼 때는 웬만하면 뭐 질문이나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제가 머릿속에 이제 생각한 게 있는데 예, 이게 예, 예.
질문은 안 드릴게요.
아, 그렇습니다. 자, 저희가 뭐 우리 그 슈퍼주니어 여러분들이 가수지 않습니까?
저희한테도 질문해 주지 마요. 넌 혼자예요.
그냥 진행만 하고.
예, 아무튼 제가 앞으로 연예계 생활을 하면서 이 노래방을 왜 하느냐 하면
틀에 박힌 연예계 생활 이젠 지겹다. 이제 장르를 파괴할 수 있는 전천후 엔터테이너가 되자. 특명 모든 노래의 장르를 파괴하라.
디스코 그녀는 곤이다.
그렇죠.
아,
아니, 아니 이 노래
Oh, bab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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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oh, baby, oh, oh, baby. Production, 바꿔주는 노래입니다. 고해 고해. 어찌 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세상에
은영아, 씹어, 씹어.
미쳐보일 모습도 모두 다 어디에 있나? 야, 야, 야.
손 한번 잡아주이소.
사람 잡아주이소.
손 한번 잡아주이소. 손 한번 잡아주이소. 손 한번 잡아주이소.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어요.
아야, 시간 없어, 나와.
조용한 트로트 하나. 항상 칠갑산 꼭대기에 올라와서 발라드로 연습을 했죠. 칠갑산.
알았어.
애들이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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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좋아하셨어.
그림 마냥
브레이크, 브레이크.
호로머니 두고 어머니 건강하이소. 시집가던 날 칠갑산 산마루에.
어렵구나.
어둠 속에 네 얼굴 보다가 날 위해 날 알고 가사준 거니. You still my number one. 날 찾지 말아줘. 나의 슬픔 가려줘. 보람이 아쉬운 널 잊을 수 없을까. Want you back my life, I want you back my life. 내 사랑 지난 추억도 모두 다 사라져가지만 You still my number one. 너 최고야. 안녕. 우리 웃어 보아요. 기막힌 외출 3 보아요. 예.
저를 마지막으로 네, 노래방 네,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신 있나 보죠?
네. 저 이후로는 없을 거예요, 더 이상.
오, 슈즈를 백댄서로. 오.
야, 좋다, 야.
나의 사랑 나의 그대 사랑할 것을 내가 생각해.
이거 뭐야, 이거 하려고 했던 거야? 뭐야?
내 사랑아
깔끔하게 마무리가 깔끔한 거.
네, 마이크.
고.
노래
나오게 하자.
한 번도 못했는데.
네, 노래. 노래하고 오세요. 내가 찍어줄게.
보람찬 하루를 끝마치고서 하나 둘
드디어 시간이야.
근데 형
두 다리 쭉 펴면 고향에 한발
무슨 노래인데?
하이 하이 하이.
벌써 좋다 김일병 신나는 어깨춤 우리는 한 가족.
하이 하이. 잠깐만, 자리가 9개.
아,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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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해. 자리 나와. 자리 나와.
어? 벌써.
이거 내 거다.
아, 내 거다.
자리 하나 없는데?
그럼 넌 나가서 자.
왜 자리가 어딨어?
아니 내 자리가 있어.
자리 왜 없어요?
Shindong 자리가 없는데?
야, 비계가 9개밖에 없어.
어 그래. 어 누구 자리가 없네.
뭐야? 저 한 자리에 없는데?
대충 아무 데나.
우리 왜 그냥 여기서 사, 여기서. 9개밖에 없어요?
이게 뭐예요? 왜 자리가 하나 모자라요? 왜 자리가 하나 모자라요?
어이, 막대하시네 연기자를.
통화하십시다.
하이.
어이,
어.
방해도 영화, 방해도 영화.
통화하시 게임에서 뭐?
아.
오케이, 그러면
아, 뽑아놓은 다음에.
한 명은 어디 가서 자요?
거기서 뽑힌 한 명은 야외 수영장에서 자게 됩니다.
조용히 눈 맞춘데 지금 뭘
자, 그럼 우리 동민이 형부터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오.
칼잡인데 칼잡이? 요것이 사심이야. 잘못 났다 너. 나 혼자 죽을 수는 없지!
연장 말이죠. 눈을 보면 안 돼요. 뒤에서 상대방의 복부를 노려야 되거든요.
야비하다.
그렇구나. 그래도 복부 찌르는 것보다 뒤통수를 찔러야죠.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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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저 움직이는데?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 근데 그것이 가장 잔인한 놈은 찌른데 또 찌른데 바로 밑으로.
야, 왠지 이거 느낌이 났어, 이거.
재윤아, 불안하다 너.
재윤아.
야, 너 지난주에 저번에 이것도 걸고 너 9순개 너
너 9시야.
9시야?
9순개 너다 너.
지금 9번째 찌르는 거 아니야 너?
어?
아니네.
아니죠. 아니야. 우리 10명인 거를 내가 방금 완전 잊고 있었어.
일곱 번째 남자가.
왠지 나올 것
칼 뽑았으면.
뻥! 뻥! 야! 뻥!
자신감 가지세요.
한! 한! 한!
안 돼! 점점 다가오고 있어.
칼이란 건 말이야.
아니야.
나오지 마라.
부정 탔어.
얘가 열받아서 나온다 이제.
얘 열받았어.
나온다. 이거 나올 거야.
이거 나온다.
이거 나올 것 같아. 괜찮아. 안 바꿔도 돼.
나온다. 난 자신
안돼, 안돼, 맞아, 맞아, 맞아. 안돼, 안돼, 맞아, 맞아, 맞아.
다음부터 찌르는 사람 얼굴 대고 찌르기.
어이. 그 말로만 듣던 이상한 놈.
항상 비장해. 어? 예비장, 예비장.
야, 그러다가 이거 너 이게 튀어나오면 어떡하려고 그래. 찌르는 게 아니라.
안 돼! 야, 너만 믿는다.
eunhyuk아, 너에서 끝내자.
한 바퀴 돌기.
네가 희생해라.
이거는 계산을 해야 돼요. 지금 위에 몇 개 꽂혀? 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밑에란 말이야, 밑에.
밑에야?
너다 딱 너.
밑에란 말이야, 밑에.
밑에야?
너다 딱 너.
진짜.
왠지 너
eunhyuk아 잘 가라. eunhyuk아 잘 가라.
야, 한 바퀴 돈다 이거.
아, 이거 웬일이야 이게.
아니 얘는 어떻게 이렇게 오래 살아있어?
끝나지 않는 운명의 장난. 과연 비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아, 몸이 약해. 거품이 달라.
장민이 형.
자, 빠빠 갑시다 이번에.
이번에 진짜 남자답게 스피드하게 한번.
그래, 남자답게 쭉쭉 찔리자.
던졌습니다.
과연 어디로 꽂힐 것인가? 뻥! 꽂힐 것인가?
뻥! 이제 뛰어날 때 됐다. 나갈 때 됐다 이제.
이제는 안정권. 나는 살았어요. 나는 살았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자, Kangin.
저 남자답게 한 마리 곱죠?
아, 진짜 떨린다.
eunhyuk아, 너까지 가.
착한 마음 가지면 돼. 너 무슨 착한 일을 하겠다고 빌어. 그다음에 그죠.
앞으로 형들 때리지 않기.
걸려라 씨.
앞으로 몽둥이로 형들 때리지 않을게요.
그래, 너 형들 안 때릴게요 하면 돼.
앞으로 몽둥이로 형들 때리지 않을게요.
야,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오케이, 오케이.
착한 마음 가졌으니까.
그러니까 쟤 자연스럽게 꼽아.
아,
자연스럽게 꼽아.
아.
어! 착하니까 되잖아. 안 때릴 거지? 안 때릴 거지? 잠깐만 한번 해요. 오늘 뭘 잘못했나?
오늘 동민이 형 때릴 때 사심 가지고 때린 거.
아, 사심 가지고.
동민이 형이 너무
웃기겠네. 보다 신호모래게 태어나면.
어우, 야 걸려라. 어우, 야 걸려라. 어우, 야 걸려라. 걸려라. 빨리 빨리.
아, 나 미치겠네.
아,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저 여기까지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잠깐만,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
계산 되는 거 같아. 자축인묘 나왔어.
지금 오늘이 무슨 해지?
무자년, 무자년, 무자년. 무자년.
무자년? 무자년이면 아, 여기가 아니구나.
아, 너는 그래서 걸렸다, 넌.
이야, 살았어. 살았어, 동.
아, 진짜.
이거 뭐 요걸로 방송 1시간 나가겠는데.
아, 진짜 야, 무사 같다, 무사.
재밌다. 다음 주 통아저씨 특집으로 가요.
진짜 통아저씨 모셔서.
<laughs> 토이트 들어가 있고.
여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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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푹. 오, 야, 느낌
푹, 푹, 그냥 푹.
아, 이상하다.
하나, 둘,
느낌 안 좋아. 느낌 안 좋아. 느낌 안 좋아.
진짜 이상하다. 아, 이상하다.
하나, 둘,
느낌 안 좋아. 느낌 안 좋아. 느낌 안 좋아.
진짜 이상하다.
하나, 둘,
느낌 안 좋아. 느낌 안 좋아. 느낌 안 좋아.
진짜 이상하다. 아, 여기까지 오지 마.
donghae.
야, 이거 세 바퀴 안 돌지?
donghae 걸렸다. donghae 걸렸다.
자, 왔어요. 왔어요. 자, 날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왔어요. 질러, 질러.
그냥 아까처럼 그냥 막 맞고자.
아, 진짜.
그냥 아까처럼 그냥 막 맞고자. 그냥 아까처럼 그냥 막 맞고자. 여기 준호. 여기 준호.
안녕히 주무세요.
자, 서동하겠습니다.
야, 동해야 내 자리거든. 나와줄래?
아유, 비켜줘라.
동해야 여기 내 자리거든.
자, 여기 방 주인 아닌 사람 나가요.
할 말이 없다, 야.
아저씨, 내 자리 좀 나가요, 아저씨.
여기.
donghae야 어떡하냐, 먹고 살아야지.
아, Shindong 너랑 한지물이야.
야, donghae야 좀 나와봐.
donghae야 아빠 나가.
donghae 이동해.
수영장에서 자는 사람이
동민이 형. 저저번 주에 했던 것처럼 재밌는 얘기 하나. 야, donghae 빨리 나가.
성대모사 대결하자.
성대모사 대결?
그럼 나 이거 하면은 성대모사 하면 안 나와.
해봐 해봐 하나 해봐.
그래. 잘하면은 똑같으면은.
아 진짜요?
똑같으면은 거기 내 머릿속에 지우개 있잖아요.
그래. 내 머릿속에 지우개.
네. 거기서 그 박사님 나오잖아요.
특이한 병 그 딱.
네.
박사.
그 박사님 성대모사를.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나가! 빨리 나가. 조금만 더 들어보자.
아 그래, 들어봐, 들어봐.
왜 나한테 그래 자꾸. 야, 이러면 내 이미지가 뭐가 되니? 참 이상한 애네.
저게 이불이에요?
오늘은 시주와 6회째 촬영을 했다. 근데 영어 마을로 간다는 거다. 영어 하면 또 김대희가 나 무식한 놈이라고 놀릴 텐데.
Can you speak English?
타잔! 그래! 인도! 근데 다행히 동민이 녀석이 매너를 멤버로 읽어서 제일 무식한 녀석이 됐다.
아, 이게 멤버가 아니구나.
이게 뭐야?
나는 오늘 무사히 빠져나왔다. 장동민 motherfather! 선글라스 비치! 발레 파킹! 멍청한 놈.
오늘은 촬영 내내 어디선가 악취가 났다. 아까 만난 멋진 외국인 친구 가브리엘. 그 친구가 신고 난 오리발에선 한국인에게도 나기 힘든 더 한국적인 냄새가 났다. 역시 발냄새에는 국적도 없나 보다.
자, 현재 1대0.
동민아 넣어줘.
오늘 Kangin 앞에서 Kangin 흉내를 내봤다. Kangin이 웃을 줄 알았는데 Kangin의 눈빛에선 살기가 느껴졌다.
드라마 너무했다.
야, 하지 말라니까 그걸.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항상 몽둥이를 가지고 다녔다. 몽둥이가 날 보고 말하는 것 같았다. 네가 세윤이니? 아, 얘기 많이 들었어. 이제부터 내가 너한테 뽀뽀 많이 해줄게. 난 Kangin한테 죽게 될까? 슈주 팬한테 죽게 될까? 노래방에 갔다. 트롯을 발라드로, 발라드를 트롯으로 바꿔 불렀다. 마이크를 이마에 박아가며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었다. 끝나고 잘했다고 한마디 해줄 줄 알았다. 하지만 아무 말이 없었다. 좋아, 알았어. 다음부터 몸살일 거야. 아니야. 그러다가 상무처럼 잘리면 어떡하지? 감독님 열심히 할게요.
나는 오늘 내 새로운 장기를 발견했다. 내가 노래를 할 줄이야. 내 가창력이 정말 놀라웠다.
힘내 야! 야! 야!
앞으로 혼자 솔로해서 데뷔도 하고 대희 형이 일하는 업소에서 행사도 했으면 좋겠다.
노래 부를 때 정말 비참했다. 열심히 하려고 했었지만 정말 생각대로만큼 쉽게 되진 않더라. 결국 내가 노래해야 되는데 eunhyuk이한테 뺏기고. 앞으로 eunhyuk이가 트롯 앨범을 낸다면 난 뒤에서 춤을 춰야 되겠다.
오늘 기막힌 외출에서는 그동안의 이미지를 벗고 슈주처럼 멋지게 등장하고 싶었다. 그래서 새벽부터 머리를 이쁘게 단장하고 왔는데 사람들이 나보고 장동건 머리 같다고 했다. 그래서 거울을 보니 어? 정말 장동건 머리 같았다. 예, 다음 주에는 아예 장동건 얼굴을 벗겨갖고 내 얼굴에 붙여가지고 face off를 하고 와야지!
오늘 중간에 나는 뿌락치를 당했다. 동민이 형이 날 발로 세게 찼다. 장난으로 찰 줄 알았는데 날 정말 차더라. 너무 열받아서 나는 있는 힘껏 엉덩이를 걷어찼다.
진짜 때렸어.
통쾌했다. <laughs> 다음엔 더 세게 칠 거다.
오늘은 특이 형에게 절대 잊혀지지 않을 날인 것 같다. 이 늦은 시간까지 연락이 안 오는 걸 보면 아직까지 묶여있을 텐데. 다음 주에는 특이 형이 못 나올 또 다른 걸 생각해놔야지.
오늘은 어른에게 참 몹쓸 짓을 한 것 같다. 감독님에게 노란 잠바 옷을 입었다고 막 뭐라 그랬다. 그래서 이 벌칙에 걸린 것 같다. 감독님 죄송해요. 근데 그 정말 잘 어울려요. 잠바. 아, 춥다.
방팅도 좀 한번 해보고. 방팅? 방팅.
기차여행에 신난 기막힌 멤버들. 하지만 즐거움도 잠시뿐이다. 서바이벌 형식의 게임, 탈락한 자는 돌아올 수 없다. 그리고 우승자에게는 황금 호랑이. 오호.
100돈짜리입니다. 100돈짜리. 이거 진짜.
제작진의 의도를
지령에 성공해야만 살아남는다.
이거 팬티예요.
난생 처음 열차 안에서 고군분투하는 멤버들. 그 누구도 상상 못한 이들의 기막힌 열차 여행이 공개됩니다.
형이 34살이야?
폭소멀멀 웃음 가득. <laughs> 내 배꼽 어디 갔냐?